안녕하세요, 그래잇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신림동 또순이 순대의 백순대 곱창 볶음입니다. 이 상품은 쿠팡에서 육천구백 원에 구매했습니다. 또순이 순대는 신림동 순대타운 사십오 년 전통의 순대 전문점이고요. 맛있는 녀석들에서도 소개된 맛집이라고 하네요. 이 상품은 백순대 볶음을 소분하여 일 인분에서 이 인분씩 판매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상품 구성을 한번 볼까요? 쫄면, 순대와 곱창, 깻잎, 양배추와 야채, 양념장, 식용유, 다진 마늘, 들깨가루가 들어있어요. 그럼 조리를 시작해볼까요? 먼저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진 마늘과 순대, 곱창을 넣고 중불로 일 분에서 이 분 볶아주세요. 깻잎과 소스를 제외한 남은 모든 재료를 넣고 순대와 쫄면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센 불로 삼 분에서 오 분 볶아주세요. 그럼 백순대 볶음 완성입니다. 일단 양은 꽤 푸짐해 보이는데요. 소스에 다진 마늘과 들깨가루를 넣고 같이 드시면 더 맛있어요. 한번 먹어볼까요? 순대와 곱창에서 잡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요. 맛있습니다. 깻잎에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. 역시 깻잎이랑 궁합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눌러붙은 순대와 쫄면이 또 별미인 거 다들 아시죠? 오늘은 쿠팡에서 구매한 또순이 백순대 볶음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개인적인 제 소감은 신림동 순대타운에 가서 먹는 맛 그 맛 그대로 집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점이 좋았고, 양도 넉넉하고 가격도 착한 편이라 너무 만족하며 먹었습니다. 다만 순대가 다 부서진 상태로 들어있어서 좀 아쉬웠어요. 그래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